잠깐만요.
두 분이
야,
잠시만요.
썸남썸녀로 지금까지 살아남은.
잠깐만요, 기자님.
이 정도면 사귀어라, 사귀어. 좀 그만 좀 하고 이제. 아유, 지겨워.
잠깐만. 아니 두 분이
아, 저희가
그만해 이제.
살아남아, 살아남아.
사귀어야지 살아남을 수 있나? 어떻게 되는 거?
아니 그러니까 이게 사귀지도 못하고 또 다른 사람은 무서워서 못 만나고 이게 또 말실수하나 이거.
상 받으려면 사귀어. 둘이 이성적인 호감은 있는 거예요?
아니 지금은 정말 동생이죠.
아 이제는 없어진 건가요?
<laughs> 이제는
잠깐만. <laughs>
지금은 동생이죠. 지금은.
그럼 내일은요?
지금인이라고 하면은 이게 무슨 소리예요?
아니 그러니까 나래도 이제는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고 뭐 저도 이제 좀 뭐 만나면 만났는데 이게 지금 사회적인 분위기가 지금
뭘 또 사회적인 분위기까지가.
예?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
어? 연예인병이 단단히 왔네 지금. 어?
아, 이게 사회적인 현상이다.
아, 이거 참 정말
그러니까 좀 아니, 내가 만약에
예.
예.
아니면 나래 네가 만약에 다른 남자를 만나면 욕먹을 것 같다니까.
뭐 욕을 먹어.
왜요? 왜 욕을 먹어요?
아니 모르겠어요. 아니 제가 아까 말씀하셨잖아요. 그 기안84의 그 웹툰에 오늘부터 1일이다 하고 나서 저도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오빠한테 연락을 했었어요. 개인적으로. 오빠 진짜 연애하냐고 하더니 아니라고 편집 실수라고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다가 오빠 이 얘기를 또 하는 거야 저한테. 이거 우리 지금 뭐 이렇게 됐는데 뭐 <laughs> 누구 만나지도 못하고 이렇게 된 김에 그냥 너랑 나랑 평생 혼자 살자. 왜 너랑 나랑 평생 혼자 살아야 되냐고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.
애매하게 자꾸 던져요 저렇게.